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 마리아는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마리아와 같이 또한 경이로운 사건을 경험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천주교인들은 이 마리아를 신격화하고 마치 우상숭배하듯이 섬기는데 마리아를 성모 마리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기도문이 있고 사도신경이 있는데 천주교인들은 하나 더 마리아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하여 마리아여 기도해 주세요. 나를 위하여 빌어소서. 그래서 성모 마리아송에 보면은 묵주를 돌리면서 그리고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드리면 그 마리아의 소원을, 마리아가 원하는 것을 예수님은 거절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리아송을 부르면서 마리아여 우리를 위하여 빌으소서, 내가 어떻게 해달라고 나의 모든 소원을 마리아에게 기도하면 마리아가 대신 예수님께 한마디 해주면 예수님께서 그대로 들어준다고 진짜로 그걸 믿고 그렇게 마리아송을 기도로 드리는 경우가 천주교인들입니다. 너무 신격화했고 너무 비성경적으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인류 역사에 마리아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없겠다. 그 생각은 듭니다. 그 내용이 예수님의 나심과 마리아의 마음이 오늘 본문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나심은 마리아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여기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놀라워하면서 이 어찌 됨이뇨? 이 어찌 된 일인가? 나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가? 그랬더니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마리아는 참 놀라운 경이로운 사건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때 다시 천사가 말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시리가 거룩한 이는, 나실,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는 것입니다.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느니라. 즉 엘리사벳이 지금 아이를 가졌는데 그 낳을 아기가 누구죠? 누구일까요? 세례 요한. 요한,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나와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한 세례 요한을 말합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천사가 그렇게 말하니까 마리아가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리아의 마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하고 마리아가 첫 번째로 맞이했던 성탄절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 감동을 오늘 우리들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마리아의 심정으로 두 가지를 여러분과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마리아의 성탄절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이 성탄절을 맞이한 우리들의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마리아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신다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니 마리아는 받아들일 수 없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예수라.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하여 내가 거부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셨는데 그 은혜에 대하여 순종한 사람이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오늘 예배드리는 오늘 우리 성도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할 권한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무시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거부하고 끝까지 믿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구원을 거부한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주님의 임하심에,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순종하는 것이 사람의 도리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어떻게 순종합니까? 삼십팔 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이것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마리아의 마음이었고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내게 임하셨으니 나는 감사할 뿐입니다. 거절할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으니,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셨으니 아멘, 순종할 뿐이지 우리가 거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여러분의 가정에 큰 은혜가 임하시고 하시는 일들마다 형통하게 되시고 여러분이 계획하는 일들마다 기쁜 일이, 감사한 일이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오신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모든 일들에 대하여 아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외국인이 한국에 와보니까 한국의 밤거리가 얼마나 찬란한 빛으로 야간 조명을 일부러 킨 것도 아닌데, 우리나라는 교회 십자가도 많고요. 그리고 시내 나가면 가게에 퇴근하면서도 일부러 전기불을 켜놓고 광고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야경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외국인이 한국에 와보니까 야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오, 뷰티풀. 한국의 밤거리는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는가? 그래서 이 아름다운 한국의 밤거리, 누가 조명을 켜놓은 것도 아닌데 자동적으로 아름다운 조명과 이 야경을 보면서 감동을 하고 길 지나가는 한 근로자에게 물어봤어요. 아, 한국은 이렇게 왜 그렇게 야경이 빛이 찬란하고 야경이 아름다우냐? 그랬더니 그 근로자가 대답하기를 야근하느라고 그럽니다. 야근하느라고 그런다는 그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되더래요. 그래서 조금 지나가다 보니까 또 학생이 있는 거예요. 학생한테 물어봤어요. 어, 한국에는 밤 거리마다 불빛이 찬란하고 왜 이렇게 야, 이렇게 야경이 아름다우냐 그랬더니 야자하느라고 그럽니다. 그러더래요.
참 우리 한국은 정말 빠르게 돌아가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부지런하기도 하고 열심히들 살아가는 것이 맞습니다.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큼 부지런하고 우리나라처럼 빠르게 돌아가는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할 일이 많아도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걷어가시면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멈추라 하면 멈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코로나 시대 속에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이 내 생명을 걷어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며 내게 은혜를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며 성령 충만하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며 성탄절을 맞이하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순종하는 성탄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다고 하시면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건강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시면 예, 주님의 은혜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반석교회 가운데 큰 은혜와 부흥의 역사를 주신다고 할 때 예, 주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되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쁜 거를 주겠습니까? 아무리 코로나 시대라 할지라도 선한 역사로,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결과로 우리에게 좋은 역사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때 예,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마리아처럼 순종할 수 있기를, 마리아처럼 받아들이시기를, 마리아처럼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능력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마리아가 맞이했던 성탄절은 고통과 상처받은 사람들을 안아주는, 고통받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이 되어야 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한 임마누엘을 경험한 여인이었지만 세상적으로 보면 가장 불행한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그가 아직 결혼도 하지 아니하였고 약혼자인 요셉이 있는데 아이를 가졌으니 집안 식구들로부터도 외면당할 수 있고요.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는 부정한 여인이라고 아마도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됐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까? 마리아는 가장 위험에 처한 여자, 상처받은 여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오랫동안 장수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덕이 되고 이렇게 좀 모시고 살았으면 더 좋은데 젊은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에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되는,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을 지켜봐야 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십자가 밑에서 울며 애통하던 마리아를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울부짖었을 때 마리아 또한 십자가 그늘 아래서 얼마나 그 가슴을 찢으며 울었겠습니까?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의 거장 미켈란젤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작품 중에서 피에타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피에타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마리아가 가슴에 안고 무릎에 얽혀 가로 누워 있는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축 늘어져서 손이 늘어진 상태로 마리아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비통함을 표현했던 작품입니다. 저는 미술 감상하는데 부족한 분이, 부분이 많겠, 많습니다만은 한 예술가는 자기가 많은 작품을 보았지만 이탈리아에 가서 이 미켈란젤로의 피에타를 보면서 한없이 울었답니다. 아니, 인간으로서 이 미켈란젤로는 이런 아름다운 작품을, 이런 완벽한 표현을 마리아의 마음 그리고 돌아가신 예수님을 보면서 야, 인간으로서 어떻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예수님의 죽으심을, 마리아의 그 슬픔에 잠긴 마음을 표현했을까? 그렇게 울었다고 말합니다. 인류가 만든 최고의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이시지만 상처받은 마리아, 그리고 아들이 죽음을 바라봐야 했던 비통했던 어머니의 마음, 모든 사람들을 안아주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덮어주고 그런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내가 상처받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내가 상처받은 심령 속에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우리들 중에 얼마든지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내 마음 상처를 씻어주십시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들 마음속에 상처받은 것, 고통당하는 것, 힘들어하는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도 안아주고 용서해주고 이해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아프고 상처받은 사람이 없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고통당하는 사람, 상처받은 사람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 중에, 우리 부모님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우리 형제 자매들 가운데 고통당하는 사람, 상처받은 사람, 슬픔에 잠겨있는 사람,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해 꼭 안아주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그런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 그 돌아가신 예수님을 가슴에 안고 비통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았지만 나도 또한 세상 사람들을 위로하면서 성탄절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면서 성탄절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죄를 다 용서하셨는데, 내 죄를 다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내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번 성탄절은 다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나는 용서할 사람도 없는데요. 왜 없겠어요? 용서하세요. 목사님, 내가 용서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반성하지도 않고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지도 않는데요. 그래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께서는 내 죄를 용서하셨고 나를 주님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피공로로 구원하셨는데 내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부모 형제 간에도 원수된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친구들 간에 원수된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용서했는데요. 그 사람이 빌지 않는데요. 아니에요. 용서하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용서하고 이해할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번 성탄절은 내가 누구를 용서했다. 이번 성탄절은 내가 이 문제만큼은 해결됐다. 예수님의 은혜로 이번 성탄절에는 마리아가 경험했던 성탄절, 그 성탄절이 나도 경험하고 내 죄를 사함받고 성령 충만한 것처럼 다른 사람의 죄도 용서해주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